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자, 오늘도 좋은 품종들 여덟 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오늘 또 준비한 상품 중에 첫 번째 상품은 아름다운 백중투화가 피는 개체인데요. 어, 저번 라이브에서 어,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었는데 그때 아주 폭발적으로 인기가 있었던 그 개체입니다. 자, 지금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중합 중투호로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중합으로 지금 나와 있는 상태인데요. 자, 이 개체 같은 경우는 뭐 호, 삼반호 여러가지 개체로 나오는데, 자, 키우시다 보면은 중투로 아주 이쁘게 또 가면서 엽성도 좋습니다. 초세도 좋고, 거기에 또 중투로 터졌는데 거기에 또 백중투화까지 개화가 된다고 합니다. 아주 이쁜 또 꽃까지 받쳐주는 그런 개체고요. 자, 옆에 어, 화훼도 같이 할 수 있는 좋은 품종. 자, 종자목을 하나 준비해 보시고요. 한쪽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십오 센티미터에 영 점 육칠 제로가 나오고요. 자, 백주황 중투화가 피는 자, 중합 중투호 자, 일 번입니다. 백중투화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백중투화 뿌리입니다. 자, 이번엔 주홍두화입니다. 주홍두화. 아, 신품종이죠. 어, 그렇게 많이 퍼지지 않은 그런 좋은 개체인데요. 어, 고흥에서, 어, 산채를 해서 배양하시면서, 어, 주홍의 두화, 자, 홍두화로도 나오고, 어, 캡처리에 따라서, 어, 색이 약간씩 차이는 있습니다. 어, 당연히, 어, 캡처리가 중요한데요. 어, 주홍빛으로 많이 나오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주홍, 또 때로는 홍두화로도 나오고 아주 좋은 품종이고요. 화형도 좋고 상당히 이쁜 개체, 그리고 또 무명품이고, 어, 소장 가치가 있는 아주 괜찮은 품종이죠. 자, 주홍두화 한쪽에 자마가 두 개가 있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영 점 팔 제로가 나오고요. 자, 종자 없으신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시는데요. 이번 기회에 아주 이쁜 주홍두화, 자, 한번 또 좋은 신품종 한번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한쪽에 자마 두 개 있는 주홍두화 이 번입니다. 주홍두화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두 개 있는 주홍두화 뿌리입니다. 자, 이번엔 삼반 복륜, 아주 이쁜 삼반 복륜입니다. 자, 모촉 같은 경우 잎폭이 굉장히 넓은데요. 아주 넓은 잎폭과 함께 무늬도 약간 유백색으로 들어가는 삼반 복륜의 무늬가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신화촉입니다. 신화촉. 입엽으로 딱 서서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신화가 무려 세 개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있고요. 신화가 이렇게 세 개가 있는 상태고요. 두 촉에 신화가 세 개 있고 이십사 센티미터의 폭이 약 일 점 일 전후까지 나옵니다. 아주 광엽, 환엽으로 아주 멋진 자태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개체. 자, 삼반 복륜 두 촉에 신화 세 개 있고요. 이십사에 일 점 일 전후가 나옵니다. 자, 아주 또 종자성은 상당히 좋아 보이죠. 이 폭도 넓고 세력받으면 이렇게 이 폭이 넓어지는 멋진 품종. 자, 삼반 복륜 삼 번입니다. 삼반 복륜 뿌리입니다. 두 축에 신화가 세 개 있는 삼반 복륜 뿌리입니다. 자, 색감이 아주 화려한 서반중투입니다. 굉장히 이쁜 색감을 가지고 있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녹이 살짝 깔리면서 이렇게 색감이 굉장히 뛰어난데요. 아주 멋진 색감. 엽성 어디 하나 담아낼 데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이쁜 모습으로 보여줍니다. 아, 점착에 까지는 개체로 보여지는데 굉장히 이쁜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종자봉으로 아주 좋은 그런 개체고요. 저쪽에 옵티마 살짝 찍은 흔적도 있지만은 아주 이쁜 모습에 잘 보이지 않을 정도고요. 자, 한쪽에 신화가 두 개입니다. 한쪽에 신화가 두 개 있고, 그리고 이십이 센티미터의 폭이 약 영 점 팔 전후까지 나오는데요. 아주 색감이 굉장히 이쁜 서반 중투, 아주 이쁜 종자고요. 자, 이쁘게 한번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한쪽에 신화 두 개 있는 자, 서반 중투 이십이에 영 점 팔 전후 나오고요. 자, 사 번입니다. 서반 중투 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가 두 개 있는 서반 중투 뿌리입니다. 자, 아주 멋진 서호반입니다. 굉장히 이쁜데요. 또 발색 양에 따라서 또 색감도 굉장히 또 더 이쁘게 들어오는 그런 개체인데요. 지금 이 상태도 굉장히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엽성도 좋은 그런 개체인데요. 아주 이쁜 자, 서호반이고요. 자, 잎장수도 많지만은 아주 무늬도 이쁜 그런 개체. 꽃 확인도 당연히 안 돼 있죠. 자, 꽃은 둘째고 아주 이쁜 모습으로 여배로도 상당히 가치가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서호반 한쪽에 자마 하나 있고요. 십 센티미터에 폭이 무려 영 점 구 전후까지 나옵니다. 자, 이쁜 자, 서호반 반이 아주 쫙 깔려 있습니다. 자, 전입장에 반이 쫙 깔려 있고요. 아주 종자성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 개체. 자, 서호반 한쪽에 자마 하나 십 센티미터에 영 점 구 전후가 나오고요. 자, 서호반은 오 번입니다. 서호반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 하나 있는 서호반 뿌리입니다.
자, 이번엔 엽성 좋은 환엽변입니다. 아주 이쁜 엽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환엽변 아주 이쁜 종자고요. 자, 이런 개체들은 대주로 만들면은 아주 멋진 작품이 되고요. 이렇게 살짝 오가지면서 잎 마무리도 둥그렇게 마무리가 되면서 또 잎폭도 배불떼기 변해 아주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자, 환엽변이고요. 엽성도 좋고 잎에 늘어짐도 없어서 더더욱 더 보기 좋은 그런 개체입니다. 자, 한쪽에 신화 하나 있습니다. 십사 센티미터에 일 센티미터 전후가 나오는 아주 이쁜 환엽변, 굉장히 이쁜 종자고요. 자, 이쪽에는 약간의 흠은 좀 있네요. 하지만 종자성은 상당히 좋아 보이고요. 아주 이쁜 잎을 가지고 있네요. 자, 환엽변 한쪽에 신화 하나 있고 십사에 일 센티미터 전후가 나옵니다. 자, 환엽변은 육 번입니다. 환엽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가 하나 있는 환엽뿌리입니다. 신화도 이렇게 새 뿌리 내려지고 있습니다. 황화소심 만희소입니다. 아, 굉장히 좋은 꽃이죠. 자, 황화에 거기에 또 소심의 애까지 겸하고 있고 화형도 뛰어나면서 굉장히 색감도 뛰어난 황화소심 만희소고요. 자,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올 봄에 제가 꽃을 직접 달아서 어, 유튜브 상에서 어, 많이 보여드렸던 그 개체입니다. 자, 그 개체. 자, 꽃 보고 다 이렇게 또, 어, 분주해서 이렇게 또 소개를 시켜드리는데요. 굉장히 뛰어난 화형과 색감으로 많은 인기를 얻었죠. 그리고 또 그렇게 많은 개체가 퍼져 있지 않아서, 어, 당연히 이 개체도 소장 가치가 충분하고요. 아주 뛰어난 품종으로 보여집니다. 자, 꽃도 직접 확인하고, 어, 꽃사진도 제가 직접 찍었었는데요. 굉장히 이뻤습니다. 색감 좋고요. 자, 만희소. 자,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있고 십칠에 영 점 구 전후가 나오고요. 자, 전체적으로 아주 이쁜 꽃을 가지고 있는, 자, 황화소심 만희소 칠 번입니다. 만희소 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만희소 뿌리입니다. 기와 갓바위입니다. 대륜에 아주 큰 화형을 가지고 있는 그런 개체인데요. 자, 기와 중에서도 상당히 인기가 좋은 갓바위입니다. 꽃잎 끝이 마치 레이스를 감아놓은 것처럼 주름진 모습이 아주 이쁜 종자고요. 톡톡한 그런 모습과 함께, 어, 굉장히 큰 화형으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갓바위, 인기도 좋고 가격도 상당히 나오는 개체죠. 자, 갓바위 사 점 오 축입니다. 신화도 하나 있고요. 이십육에 일 센티미터 세로가 나옵니다. 자, 갓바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분이 아니고 여러 분 소장하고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실 정도로 아주 뛰어난 품종이고요. 어, 사이즈가 말해줘도, 어, 세력은 아주 좋은 걸로 보여집니다. 사 점 오 축에 실화가 하나 있고 이십육 센티미터, 폭이 일 센티미터 전후까지 나옵니다. 자, 갓바위, 대륜의 갓바위 팔 번입니다. 갓바위 뿌리입니다. 사 점 오 축에 신화가 하나 있는 갓바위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덟 가지 품종을 다 보셨고요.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전화나 문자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